위에 인지가 게요 인지가 떨어졌어. 뭐가 가까울까? 알비는 또잘하네 치매가 <laughs> 가까 치매. 자, 인지가 떨어질수록 치매가 가까워지는 거야. 근데 정부에서는 이제는요, 치매 한자라고 치매라는 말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자격증이랑 뭐 여러 가지 이게 다못 쓰게. 해. 그러면 뭐라고 하냐? 인지장애자. 사람들 인지장애자. 인지자애자인지자애자 아, 그러니까 우리도 자격용 때 인지놀이가 들어가는 거고, 이게 다 이제 치매의 관계들. 내 훈련, 내눈 운동, 눈에, 뭐야, 뭐에, 훈련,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지가 되게 중요한 용어가 됩니다. 이건 인지가 나오다보면 아, 치매하고 뭔가 관계성이 있겠구나. 뇌신경하고 관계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인지가 떨어질수록 치매가 가까운데, 여러분의 인지의 나이를 제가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인지의 나이가 얼마나 되는지 한방에만 나오면 요 네. 내가 그거 해드리게요자 해드릴게요 따라하지 나만 해야 돼 왜? 나는 튀어야 돼 그러니까 나만 하는 거야. 내가 나만 하는거야 내가 시험에 몰면 그 다음에 여러분 들거예요 제가 한번 볼거게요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난 <laughs> 내가 정말 좋다! <laughs> 여기까지. 음, 그렇게 벌만 있으로 이거 한다는 게 아니야. 아니, 잘못하안 나오잖아. 그래 다시 시작! 정말 <laughs> 안 돼. 내가 봐봐. 이거 나는 이렇게 보여요. 것 같잖아요. 헐것 같은데 잘안 돼. 왜 그러냐면, 엇박자. 어, 그러니까 뇌가 신경이 자극되는 것입니 뭔가 이게 그냥 내이러이 쉽죠. 나는 내가 정말 적다 너무 단순해. 근데 엇박자야. 나? 는네 운동을 잘해야 되고? 엇박자가 되니까 뇌가 신경이 자극 되는 운동이 되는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진. 작 나! 두 가지만 질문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말한번해야세요안 돼. 아, 네. 그냥 머리로 해야 되죠. 그리고 목소리가 커야 돼요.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무슨 가정이에요? 수륩증 가정은 나이스 자격증가정이니 몰라요? 여기는 말을 물어보면 되죠? 청주분들은 양반이야. 아니, 제집사람 제 청주사람이에요. 아니, 청주. 예. 네. 청주가 고향이에요, 청주. 근데 청주가 되게 관심이 많아. 예. 제 사람 모양이라도 있겠다. 그 반응이. <laughs> 뭐 말해도 말이요 말해? 뭐, 뭐 나한테 하다 말아야 되니까. 예. 근데 아무튼 청주가 되게 내가 정이 많아요. 어떤제 2의 모양새가 예. 청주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양반식한테 너무 말을 안 해요. 음, 그러그다음을하 그래 우리가 이제 자, 그건 라이센스 가정이요? 술중 가정이요? 네. 그렇죠. 자격증 가정이요. いい首よいい首よ。